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영원토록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제가 전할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사람은 왜 반드시 신이 되어야 살 수 있나 이겁니다. 성경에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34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거늘, 신이라 부른다 그랬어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해 놓고 나서요, 아담은 하와를 볼 때 벗은 것을 몰랐다 그랬습니다. 신의 단계의 경계에서는 부인의 벗은 것, 잘못한 것, 그런 것들이 사랑으로 가득 차가지고 신의 마음으로서 허물이 안 보이는 단계의 그런 상태로 살았다는 그런 말입니다. 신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근데 타락하고부터는 인간이 신에서 육체가 됐다고 했어요. 육신이 됐어요. 그리고 요엘서 2장에 보면은 내가 말세에는 성령을 너희 육체에 부어주니, 성령을 육체에 부어줘가지고 너희들이 신이 되게 성령 충만한 사람, 육체에 완전히 성령이 가득 차고 할 때 내가 죽고 성령 충만해준다. 이 말은 내 속에 성령이만 가득 차고 내가 신으로 산다. 이것이 거듭남입니다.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성령으로 거듭났다. 요한복음 3장 3절부터 이렇게 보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다. 그 말은 성령으로 태어나가지고 육신은 죽어버렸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이 되지 않으면 예수님을 잘못 믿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왜 신이 되지 않으면 불편하고, 왜 신이 안 되면 자식도 못 키우고, 왜 신이 안 되면 병이 들고, 왜 신이 안 되면 천당도 못 가고, 왜 신이 안 되면 사업도 못 하는가. 구체적으로 차근차근히 이야기할 것입니다. 오늘 이걸 받아들이면 여러분은 대박 터집니다. 모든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성령으로 충만할 때 다 해결됩니다. 다 해결됩니다. 그리고 이번 세미나 2월 초에 날짜를 잡아서 발표합니다. 꼭 오시기 바랍니다. 요번에 난리가 날 겁니다. 오늘 이 설교는 인간이라면 다 들어야 됩니다. 제 말이 아닙니다. 제가 성경을 인용해서 할 것인데 이걸 들으면 여러분 수지 만납니다.
입금 구좌는 국민은행 12624-0027-271이고 저는 김인덕 목사입니다. 입금만 하면 입금 확인이 됩니다. 여러분 주위에 알려서 많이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식대 한 끼 식대비 10,000원을 받습니다. 입금하시고 꼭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신이 안 되면 못 삽니다. 왜냐하면 사람에게는 생명이 없어요. 생명이 없습니다. 왜 생명이 없을까요? 우리가 빨간 꽃을 본다 이러면 금방 보는 게 아닙니다. 그 빨간 꽃을 보고 이 내심에까지 느끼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얼마나 시간이 걸리냐면 0.2417초가 걸립니다. 그거는 컴퓨터 실험으로 다 나와가지고 거짓말 탐지기를 만들어서 수사하는데 이 사람이 생각이 늦다는 걸 이용해가지고 기계로서 그걸 잡아서 수사하는데 범인을 잡고 있어요. 그 기계는 못 속입니다. 앞으로 기술이 발전하면 100% 다 잡힌다. 100%. 그러니까 사람의 이 생각이라는 거는 속도가 늦어가지고 앉는 것도 서는 것도 안 된다 그랬어요. 생명이 없습니다. 생명이 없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생명이 없다는 걸 알고 통곡이 일어나야 됩니다. 기도가 터져나와야 됩니다. 성령을 모시겠다는 갈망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종종 가위를 눌리는데 보면은 눌리고 있는 거예요. 왜 내 힘으로 그 가위 눌리다가 겨우 깨어나면 그렇게 고통스럽다가 너무너무 편안하고 좋은데 그때 왜 꿈속에서 내가 못 물리쳤나 항상 그 후회를 합니다. 나만 그렇나 하고 물어보니까 다른 사람도 다 그렇대요. 그걸 뒤에 알았는데 이 내 생각으로서는 귀신을 못 몰아냅니다. 못 몰아냅니다. 못 몰아냅니다. 못 몰아냅니다. 우리 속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눌려도 귀신한테 눌려도 속도가 늦어가지고 생각이 속도가 늦어가지고 눌리고 있는 거예요. 귀신이 물러가도록 기다려줘야 됩니다. 하나님 물리치도록 기다려줘야 됩니다. 생명이 없습니다. 여러분 생명이 없는 것 때문에 울어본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이 설교를 바르게 하는 목사님이 한 번도 없었어요. 제가 분통이 터집니다. 정말로 분통이 제가 터집니다. 정말로. 사람은 생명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육체의 덩어리는 고기 덩어리입니다. 우리가 죽고 나면 영이 떠나면 육체는 뭘까요? 시체입니다. 육체란 말은 시체란 말입니다. 그냥 썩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 육신을 자랑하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사람의 머리가 이렇게 썩었고 죽었고 생명이 없다는 걸 확실히 알고 이 눈물을 가져야 됩니다. 자, 보는 것도 거짓말이에요. 또 틀려요. 자, 보는 게 어떻게 틀리나? 저는 이 뉴스에 나왔던 사건인데, 아버지가 그 아들이 군대에 입대를 하고 한 달쯤 있으니까 면회오라는 소식이 왔어요. 그래서 면회를 갔습니다. 전방부대에 배치되면서 아마 그 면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갔는데요. 아들한테요, 고생하지 이러니까요. 일병 고생 안 합니다. 견딜만 합니다. 뭐 감을. 그래서요, <laughs> 아버지가 아들이 씩씩했어요. 고생 안 하나 보다. 견딜 만한가 보다. 그래가지고 통닭도 사주고 돈도 한 돈 10만 원 주고 내려왔대. 근데 그 뒤에 또 자대에 배치가 돼가 있을 때 또 갔답니다. 또 그때도 또 그렇게 인사하더래요. 씩씩하게. 왜 고참이 씩해가지고 씩씩하게 하라고 했겠죠. 그래 했는데 그 면회를 보고, 아, 우리 아들이 보면 군대 생활 막 해볼 만한 것 같다. 해볼 만한 것 같다. 사람은 이것밖에 안 됩니다. 군대 생활 잘 하는가 보다. 이러고 내려왔는데 그 다음날 여기다 총을 걸고 쏘아가지고 자살해 버렸습니다. 이게 뉴스에 나온 사건입니다. 우리가 자식이 일병 군대 생활 잘 해볼 만합니다 이럴 때요. 뭐 그런가 보다 이것밖에 안 됩니다. 사람은 이거 그것밖에 안 돼요. 안 됩니다. 지식이란 게 없습니다. 여러분 보는 게 전부 다 그런가 보다입니다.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가 보다. 그러니까 결혼했는데 이혼합니다. 마음이 안 맞고 성격이 안 맞아요. 이 사업이 잘 될까 보다, 잘 것 같다 이렇게 합니다. 확실한 데이터가 없어요. 데이터가. 확실한 정보가 없습니다. 그 정보는 하나님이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생명이 없습니다. 이게 눈물이 있습니까? 그래서 이거에 대한 눈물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24시간 너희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어요. 성령을 받기 위해서, 음성을 듣기 위해서. 제 아는 친구가 감기가 있어가지고 잘 안 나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니까 감기가 아니고 신장암이더래요. 그 친구 고기도 좋아하고 이러는데요. 그 뒤에는 고기도 끊고 안 고친다고 얼마나 고생하고요. 겨우 생명은 건졌는데 초기라서 겨우 살았습니다. 신장암이란 걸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가 그러더래요. 조금만 넉넉해도 이기만 되면 이거는 힘듭니다. 신장은 다 망가질 뻔해요. 죽은데 신장은 아예 이식밖에 안 된다.
죽음 직전에요. 어쩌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병원에 지가 우연히 간 거예요. 우연히, 사람이 우연히 밖에 안 됩니다. 그런가 보다. 아들이 군대 생활 잘한 것 같다. 그러니까 믿다가 자식을 자살해 죽이고요. 내가 건강한 것 같다. 이래가지고 우연히 간 것이 삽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우연밖에 없습니다. 필연이 없습니다. 여러분 필연합니까? 필연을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반드시 된다는 보장이 누가 있습니까? 회개하기 바랍니다. 그런데도 교회를 다니면서 성경을 뭐 1000번 읽었다고 자랑하고 많이 외운다고 자랑하는데 이거 모르면 성경을 모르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한국 교회 성경만 많이 읽어라 많이 읽어라 이래 가르칩니다. 한심합니다. 한심해요. 이게 무슨 교인입니까? 아니 예수님이 없어요. 생명이 없으니까 예수님을 모시고 충만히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성령님을 갈망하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핵심은 간단합니다. 성령의 갈망을 하라는 겁니다. 24시간 쉬지 말고. 여러분, 제 이웃에 한 아가씨가 있는데 뭐 얼굴에 그 특별한 아가씨가 아닙니다. 이 아가씨가 20대 초반쯤 되니까요. 얼굴에 대한 불안이 있고 우리가 좋은데 결혼하고 싶어서 그런지요. 얼굴을 성형을 했어요. 빚을 내가지고 2천만 원이나 들어가서 성형을 했습니다. 얼굴을 엄청 고쳤어요. 그래가지고 몇 개월 지났는데 얼굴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잘 됐다 그랬는데 어느 순간에 얼굴이 예뻐지니까 동네에서 깡패가 붙은 거예요. 얼굴이 지가 지식이 없는 겁니다. 이 얼굴이 예뻐져야 될지 그냥 안 예뻐지고 그냥 늙어 죽어야 내가 행복한지 그걸 모릅니다. 그런데 나는 얼굴이 예뻐져야 좋은데 결혼할 거다. 그 내 판단, 내 지식을 믿은 거예요. 지식 믿으면 망합니다. 그 동네 깡패에 붙어가지고 야, 이 결혼하자. 나하고 결혼하면 죽여버린다. 그 동네 깡패에 붙어가지고 계속 따라다녀가지고 경찰에 신고를 했어요. 그 깡패 가서 스토커 때문에 조사도 받고 이래가지고요. 좀 살고 나왔어요. 그 뒤에는요, 이 깡패가 더 독해졌어요. 야, 너 안 하면 진짜 죽여버린다. 그래가지고 밤마다 낮마다 갖다 넣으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결국은 그 깡패하고 결혼했습니다. 얼굴이 안 예뻤으면 깡패하고 결혼 안 했겠죠. 그 사람은 고립인 겁니다. 뭘 할지를 모릅니다. 그 예수님은 장님이라는데 이 장님으로서 여러분 사는 사람이 누굽니까? 모릅니다. 주님 가르쳐 주세요. 에덴 동산에서 왜 타락했죠?
에덴 동산 중앙에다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이거를 선악과를 두었는데 그 선악과를 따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했습니다. 반드시. 창세기 2장 17절에 있습니다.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으면 선악을, 좋은 거 나쁜 거를 알게 하는 나무, 좋은 거 나쁜 거를 모르는데 사람은 그렇게 만들었는데 그걸 알고 좋은 거하고 구별이 되면 마음이 불안이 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죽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고 뱀에 쏘가가지고 내가 벗은 것을 안 거예요. 마누라가 벗어. 그래가지고 아니까 아는 지식으로요 다툰 겁니다. 여자 탓이다. 남자 탓이다. 내 탓이란 게 없어졌습니다. 그게 죄입니다. 지식이 죄입니다. 지식이 멸망입니다. 이 지식을 제가 연구해 봤는데 지식이 있으면 스트레스를 받게 돼 있어요. 생각을 많이 한다 이 말은 생각이 죽어버려야 됩니다. 생각을 많이 한다는 말은 그냥 생각하는 것이 없습니다. 전부 생각이 먹은 음식물을 태워가지고 전기 분해되면서요, 신경을 쓸 때 스트레스 그것이 소멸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은 음식물의 40%가 뇌에서 다 보면 생각으로 다 태워서 없애집니다. 전기불이 돼서. 그냥 생각이 나는 게 없습니다. 그게 다 스트레스 고통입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모르는 것 같이 모르는 상태에서 바울 사도가 고린도 후서 12장에 보면 하늘나라에 내가 몸 안에 있는지 몸 밖에 있는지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도다 했어요. 몸 안에 있는지 몸 밖에 있는지 모르는 상태까지 돼야 성령 충만, 그래야 천국을 갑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 제발 이 목사가 간절히 부탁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눈물입니다. 인간은 전부 보면 가슴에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좋은 옷, 어떤 남자하고 결혼할 것, 돈만 있으면 산다는 것, 예수만 있으면 된다는 그런 생각이 없습니다. 오늘날 교인들이 다 그래요. 이건 교인도 아닙니다. 아니, 전부 우상숭배자예요. 하나님보다 세상을 좋아하고 돈을 좋아하고 예수를 모실 마음이 없습니다. 기도 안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신앙생활에는 기도 빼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신앙생활은 기도가 전부예요. 올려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죽었으니까 24시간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기도문을 외우고 우리가 말씀을 연구하며 따르며 자기 부족을 가지고 엎드려야 됩니다. 마음이 평안이 없는 사람, 비몽사몽하지 않는 사람, 사도행전 2장 17절에 보면 그들이 다 성령을 받을 때 베드로의 설교 들으면서 성령의 새술에 취해야 됩니다. 새술에. 성령의 술에 취해. 술 취한 사람같이 사는 것이 예수 믿는 거예요. 그래 너희는 어린아이와 같이 돌이켜 돌이켜 어린아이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래. 어린아이같이. 그 다음에 베드로전서 2장 2절에 보면 너희가 갓난아이와 같이 갓 태어난 애같이 목도 못 가르는 갓 태어난 애와 같이 신령한 젖을, 신령한 젖이 뭡니까? 성령을 사모하라. 그것이 구원이라고 했어요. 성령이 있어야 됩니다. 갓 태어난 애같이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그리고 시편 40편 1절에 보면요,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갈망한 같이 내가 여호와를 찾기에 갈망하나이다. 시냇물을 찾는 같이 사슴이 산을 넘고 산을 넘고 하다가 목이 마를 때요, 안 먹으면 죽습니다. 물을 안 먹으면. 그 갈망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죽으니까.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됩니까? 전부 껍데기 신자들이에요. 다 보면. 여러분, 오늘 저는 저하고 같이 하는 아주 귀한 자매 한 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하고 전도 영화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 엄청난 전 세계적인 전도의 폭발을 일으킬 영화입니다. 이 영화에 벌써 유태인들이 투자 약속을 400억을 소설 한 권을 대해 가지고 투자를 약속해 줬어요. 호라는 영화인데요. 이걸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태인들이 1억도 투자를 안 한대요. 그런데 400억을 왜 했나? 이 작품은 영화 사상 최고의 걸작이 된다고 해가지고 400을 약속을 해줬어요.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아마 교회 아마 만개 만개 몇만 개를 세울 그런 일이고요. 전도에 폭발을 합니다. 그 영화를 보면서 예수 믿고 굴복할 그런 영화입니다. 제가 거기에 담임 목사로 있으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앞으로 많은 스태프와 배우와 그리고 또 엑스트라 이런 데 고용되도록 우리가 그 그래픽으로 하도 되는데 전부 보면 인력 동원을 해가지고 고용 창출을 하려고 합니다. 쉽게 하면 임금을 다 주고 사람을 쓰려고 합니다. 그리고 남는 거는 고향 가부와 교회와 원로 목사를 도우려고 하니까 여러분 꼭 이걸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분은 이 소설 자체가 음성을 듣고 썼는데 한문을 썼습니다. 본인이 한문을 모릅니다. 완전히 기도해가지고 17년간 한 장 한 장 한문을 받았었는데 그거는 써놓고 나서 본인도 그게 무슨 내용인지도 몰라요. 근데 그 남편이 공군 대령인데 그걸 한문을 알아요. 읽어보니까 이건 사람이 쓴 게 아니에요. 깜짝 놀래버린 거예요.
그래서 유태인이 그래서 이런 겁니다. 그리고 이 자매는 서울서 선화예고를 다니다가 16살 때 하나님 음성을 듣고 LA로 들어가라 음성을 듣고 13만 원을 들고 LA 공항에 떨어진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이런 순종이 있어야 됩니다. 떨어졌는데 미국 말도 안 되고 아는 사람도 없고 하는데 어떻게 가겠습니까? 그 추운 겨울에 떨어져 있는데요. 답답하니까 간절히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하니까 음성이 들려왔어요. 너는 이 밖으로 나가면 이 오른쪽 길을 쭉 따라가면은 저쪽에 하얀 건물이 1시간 반을 가면 있고 그 건물 속에 3층에 올라가면 흑인이 너를 기다릴 것이다. 그래서 1시간 반을 계속 밤에 걸어가니까요. 그 늦은 시간에 흑인이 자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너를 기다리게 하셨다면서요. 오늘부터 내가 너를 보호할 것이다. 이거 신기하지 않습니까? 돈도 없고 <clears throat> 16살 그 어린 나이에 갔는데요. 그때부터는 기적만 가지고 살았는데 이 소설도 그렇게 쓴 거예요. 그 다음에는 간절히 돈도 없고 하니까 기도하면 환상이 보이면서 건축 디자인이 떠오릅니다. 건축가도 안 나왔는데 신기하죠? 그걸 그리다가 갖다 주면요. 엄청난 그 디자인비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돈을 벌었어요. 그래서 LA 베버리힐즈 한국에서는 최초의 어린 나이에 그 최고의 건물을 사고 벤츠를 타고 살아요. 그래서 전도를 하는 거예요. 이분은 LA 있을 때도 종종 하나님께서 그러셨어요. 딸아, 너는 이제부터 나에게 더 가까이 친밀히 하려면 음성을 더 많이 들어야 된다. 그래서 안대에 까만 눈을 가려요. 까만 안대로. 그리고 LA 거리로 나가. 1년간 안대를 가리고 저 교통이 혼잡한 데를 그냥 걸어가라 했어요. 내가 오른쪽으로 가라면 오른쪽 가고 왼쪽으로 가라면 왼쪽으로 가고 한 발 가라면 한 발 가고 서라면 서고. 그리고 1년을 다니는데 한 번도 사람에게 접촉사고나 교통사고가 없다. 한 번도, 한 번도. 그걸 예밀히 예밀히 그 LA 정말 그 거리에서 다니면서 했는데 음성을 계속 훈련을 듣다 보니까 비가 내린지 안 내린지 안 내린지. 그 저보고 자랑해요. 목사님, 나는 평생에 비를 한 번도 맞은 적이 없습니다. 우리 남편이 나를 신기하대요. 나는 비 내릴 걸 다 압니다. 항상 하나님께 긴장해 있고 그분께 모든 초점을 다 맞춰 있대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이거 훈련시키는 거예요. 눈 다 가리고 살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 다 와야 됩니다. 다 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영이 살고 천당 갑니다. 요번에는 완전히요 가려버리고 주님 음성 아니면 한 발짝도 못 나오고, 요즘 제 주위에 다단계로 망한 사람이 많습니다. 주식 투자로 망한 사람이 많습니다. 로또 복권에 망한 사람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장님이니까요. 사월에가 망한 사람은 요즘 저 망한 사람뿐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다급한 게 성령님이고 예수님인데도요, 기도하지 않습니다. 눈 가리고 사세요. 눈 가리고. 저는 한 번씩 눈을 가리고 기도합니다. 통곡을 하고요. 그때마다 저에게 평강을 주시며 인도합니다. 밥을 못 먹지 뭡니다. 그 자매는 밥 먹는 것도 한 숟갈 뭘 먹을까 물어보는. 한 숟갈 먹으면 한 숟갈 먹습니다. 그래도 한 숟갈 먹어도 안 죽습니다. 완전히 내 생각 두 숟갈 먹어야 밥 한 그릇 먹어야 산다는 그런 사고를 다 깨버려요. 지식을 다 깨버려야 됩니다. 그래 비몽사몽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의 기쁨이 있고 예수님을 충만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요한복음 10장 34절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거늘. 그걸 모세도 출애굽 3장에 보면 애굽 이집트 탈출기에 보면 3장에 이젠 사람들이 너희를 신이라 한다 그랬어요. 내가 너희 입에 있으리라. 그래서 모세가 말하면 홍해가 갈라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신으로 살길 바랍니다. 신이 되길 바랍니다. 신이 안 되면 못 삽니다. 못 삽니다. 못 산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제발 여러분 성령의 충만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24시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최자신 목사님과 조영희 목사님 간증을 들은 게 있는데 자기는 설교할 때 신이 되어가지고 성령이 충만해요. 자기가 없고 서 있는지 앉아있는지 설교할 때 다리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부산에 이어 성시화 운동 개회 예배할 때 주강사를 오셔가지고 부산 목회자 2,000명을 모아놓고 한 설교가 성령을 받으면 잠을 안 자도 피곤하지 않다 했습니다. 여러분 피곤한 거, 병이 난 거 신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성령 받으면 없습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성령은 없고 내 머리로 살다 보니까 전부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암이 된 거예요. 생각이 스트레스입니다.
여러분, 자녀 교육을 시킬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제 딸이 교육학 석사인데 석사학위 받는 날 저보고 했어요. 제가 물었어요. 교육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냐 물으니까요. 자녀 교육은 부모가 못 시킨다 이거예요. <laughs> 그게 받은 게 전부래. 그럼 어떡할까? 놔둬버려. 사람을 할 수 있는 게 없대요. 자녀 교육을 우리나라 부모들이 뭐 보면 의과대학 가라, 그 다음에 공대 가라 이래가지고 자녀가 어디에 갈지를 본인이 막 강압적으로 부모가 막 시켜가지고 그 길을 가가 출세를 못한다. 결혼도 딱 그래야 하고. 교육은 하나님이 시킵니다. 자녀도 맡겨버렸어요. 내 생명도 맡기고 평안이 오더라고. 보면 비몽사몽이 되도록 사시기 바랍니다. 일어나야지 붕붕붕 떠서 살아야 됩니다. 저는 성령 충만 받을 때 다리가 없었어요. 다리가 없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걸 너무너무요 사모하고 있습니다. 다리가 있이 사는 사람은 잘못된 거예요. 오늘 여러분에게 뭐가 잘못된지 이야기하니까요. 왜 눈물이 없는지 이야기합니다. 매일 눈물로요. 성령 충만을 위해서 주여라 부르기 바랍니다. 제가 아는 분은 귀신이 들려가지고요. 우리나라 대통령상을 받은 박수무당이에요. 자기가 신이었대요. 작도 날 위에 서는데 발가락이 안 자라진대요. 발이. 그리고 작도 날 위에서 점프를 해가지고 공중에서 회전 낙법을 해가 서는데 발이 안 잘린다. 그 무당이 결국 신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1등 상을 받아요. 여러분, 신이 안 되면 못 삽니다. 못 삽니다. 못 삽니다. 성령 안 받으면 못 삽니다. 예수님 내 마음이 없으면 못 삽니다. 이걸 위해 예수님 왔다는 거예요. 대충 교회나 다니고 장로하고 안수받아서 목회하고 이거 위해 오는 게 아닙니다. 목사도 신이 안 되면 가짜 목사예요. 그 인간 소리 하니까 교인들이 쏙쏙이고요. 교회가 붕이 되지 않는 거예요. 한국 교회가 전부 이런 문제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이 설교를 꼭 전 세계에 퍼뜨리시기 바랍니다. 성경만 읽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말 정신 차리시고요. 성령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지난 말씀 인간의 말이면 다 제거해 주시고 주님 말씀이면 우리 마음에 남아서 성령의 충만을 더해 주옵소서. 자기 꼴을 알고 주님이시여, 내 마음에 주님이 없고 주님의 음성이 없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신으로 살지 못한 이 것에 대한 눈물이 있고 후회가 있고 지금은 통탄 있게 해주옵소서. 로마서 8장 26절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서 성령이 우리 속에서 탄식한다는 것, 내 안에서 성령이 탄식하는 걸 음성을 듣게 해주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같이 해주옵소서. 십자가 예수님 앞에 나오게 해주옵소서. 주여, 주여, 불쌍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은 에덴 동산에 인간이 타락할 때 인간 주님이여 우리가 그 벗은 몸으로 있은 걸 모르는 것 같이 그런 상태가 되길 바랍니다. 그걸 위해 십자가 달려 죽으셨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십자가 앞에 나올 때 복 내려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